말씀은 열매와 관련된 그러한 말씀입니다. 열매라고 했을 때에 어떤 일의 결과를 나타낼 때 이제 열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농사를 지어서 그것들의 마지막 결과를 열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들이 그 열매로 그들을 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맺은 열매가 어떤 것인지를 따라서 그들을 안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열매는 뭐 좋은 열매도 있고 나쁜 열매도 있는데 주로 긍정적인 열매를 한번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를 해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나타내는 첫 열매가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되는 삶의 열매, 곧 성령의 열매가 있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전도의 열매, 세 가지 정도가 뭐 대표적으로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사도 바울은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열매는 육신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앞절 21절에 보면 내 안에 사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시니 내가 죽는 것도 유익하다 이렇게 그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것이 유익함에도 불구하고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왜 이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지, 왜 사도 바울이 일의 열매, 수고의 열매를 선택하려고 하는지를 간단히 살펴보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맺는 열매가 무엇인지를 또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떻게 그 열매를 맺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사도 바울은 육신으로 사는 것을 왜 선택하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22절과 23절에 사도 바울의 고뇌가 나옵니다. 아주 고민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는 고뇌는 육신으로 사는 것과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사이의 고뇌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고뇌이죠, 맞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아주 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있는 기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사람이기도 하죠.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사람이기도 하고 3층천에 가기도 하고, 3층천에 갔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를 그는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 개인적으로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 하고 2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더 좋은 것은 분명한데 그는 이 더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않고 어떤 것을 선택합니까?
사도 바울은 이 선택이 아니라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육신으로 사는 것은 오늘 보면 일의 열매다, 조금 다른 말로 하면 수고의 열매다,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의 삶의 열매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왜 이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려고 합니까? 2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육신으로 있는 것을 선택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희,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누굽니까? 빌립보서의 수신자, 빌립보 교회죠. 너희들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육신으로 있는 것이 이 땅에서 산다는 거죠. 그냥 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과 가장 소망하고 훨씬 더 좋은 줄 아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잠깐 유보하고 잠깐 미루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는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서의 수고를 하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신 소명을 주신 하나님, 자신에게 사명을 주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그가 행동으로 실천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하는데 사도 바울의 가장 큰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의 가장 큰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사도 바울의 가장 큰 관심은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건물입니까? 교회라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산 것이죠. 예수님의 아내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신부죠. 예수님의 신부이기도 하고 예수의 몸이기도 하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말하는 게 교회인데 사도 바울의 가장 큰 관심은 바로 교회에 있기 때문에 자기가 더 유익한 것이 무엇인 줄 앎에도 불구하고 그 관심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선택은 이 선택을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게 됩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난 열매는 바로 빌립보 교회의 영적인 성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땅에서 육신으로 사는 것은 수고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수고의 열매가 뭐라고요? 빌립보 교회의 영적인 성장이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율법을 아주 많이 공부한 학자입니다. 자기 자신을 소개하죠. 자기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다 이렇게 하면서 당대 유대 랍비 투탑 중에 하나인 가말리엘에서 수학을 했다 하는 거죠. 그만큼 구약 성경에 해박했다는 겁니다.
그는 말씀을 많이 공부해서 해박했지만 말씀을 몰랐던 사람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말씀을 푸는 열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푸는 열쇠가 없었는데 그 열쇠가 자기에게 왔습니다. 그 열쇠가 무엇이죠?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자신을 만나주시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에게 풀리지 않던 그 말씀이 풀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만나주시고 그는 말씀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말씀의 비밀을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가장 먼저 빌립보에서 전한 사람은 루디아라는 자색 옷감 장수입니다. 루디아에게 전하고 루디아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빌립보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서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되죠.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통해서 전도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도 바울 이전에 이곳에는 그리스도인이 없었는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를 통하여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빌립보 교회가 차츰차츰 성장하게 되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것들이 계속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쓴 것 아니겠습니까? 빌립보서를 써서 이들이 영적으로 좀 성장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너무나 필요한 사람이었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냥 가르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맞죠? 성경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은 너무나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사도 바울의 존재는 너무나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필요했다는 겁니다. 그는 옥중에서 편지를 통해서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자라나게 합니다. 그 말씀을 빌립보 교회에 있는 목사들이 읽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영적으로 성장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사도 바울은 죽을 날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장막을 벗는다 이렇게 하는 건 죽는다 이런 말인데, 오늘 말씀에도 세상을 떠나는 것이 나에게 더 유익하고 더 좋다 하는 것처럼 자기가 떠날 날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육신으로 살기를 선택하면서 또 육신으로 살아서 빌립보 교회의 영적인 성장을 위하여서 그가 수고를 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맺은 열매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 믿음이 점점 점점 차츰 앞으로 나아갔다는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맺은 열매는 빌립보 교인들이 영적으로 성장해서 참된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는 가장 기쁜 것이 무엇인지를 빌립보 교인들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육신으로 사는 곧 수고를 통하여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육신을 선택하였고 육신으로 사는 것을 선택했고 이를 통해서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지 간단히 살펴봤죠. 마지막으로 간단히, 설교가 빨리 끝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간단히 <laughs> 마지막으로 이 열매가 어떻게 맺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이 속한 빌립보서 1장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열매, 사도 바울에게 맺히는 열매, 빌립보 교인들에게 맺히는 열매, 저와 여러분에게 맺히게 되는 열매는 어떻게 맺히게 되죠? 어떻게 맺히게 됩니까? 11절 한번 다시 열어주겠습니까? 빌립보서 1장 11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열매는 어떻게 열리게 되는 겁니까? 의의 열매가 어떻게 열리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매가 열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오늘 설교는 다 이해가 된 겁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잡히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열심히 살죠, 맞죠? 열심히 안 사는 사람 있습니까? <laughs> 예. 아, 나 열심히 안 사는 것 같아. 참 게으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옆에서 보면 너무 열심히 살아. 전 세계에서 제일 열심히 사는 사람 어디죠? 아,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만큼 열심히 사는 사람, 유대인을 게으르게 만드는 민족, 대한민국 사람들입니다. 우리 열심히 안 산다고 게으르게 산다고? 아, 아니죠. 제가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그 카자흐스탄 사람인가요? 의사 공부도 하고 막 이러는데 고려인이기도 한데 한국에 안 오려고 한대요. 왜 그럴까요? 너무 열심히 살기가 싫은 거야. 여기 오면 너무 열심히 살아야 된다. 여러분들 열심히 삽니다. 예. 사람들이 열심히 살면, 그리고 열심히 선행하고 좋은 일하고 착한 일 많이 하면 좋은 결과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떤 것들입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고 열심히 착한 일하고 하는 결과는 어떤 거죠? 그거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열매죠. 이 땅에서 열매는 가지고 갈 수 없는 열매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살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좋은 직장을 갈 수 있고, 좋은 집을, 좋은 차를, 아니면 나의 꿈을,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열매들을 맺을 수 있죠. 그러나 이 땅에서의 열매를, 많은 열매를 맺었다고 해서 그 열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열매를 계속해서 말하는데 좋은 열매가 있고 안 좋은 열매가 있다고 하는데 그 좋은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이 땅에서의 부귀와 영화와 명예를 많이 가진다거나 즐거움, 이 땅에서 행복, 이런 것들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맺히게 되는 열매, 그 열매를 우리에게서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꽉 붙어 있어 줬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면 우리에게는 아무 열매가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하시는데 그 열매를 맺히게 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 것. 아무 열매도 없는 가지, 그 가지는 불에 태워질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그 열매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열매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성령 열매 우리 눈에 보입니까? 우리 눈에가 안 보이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이런 안 보이잖아요, 맞죠? 화평이 우리 어디 있지? <laughs> 그런 화평이 아닌 거잖아요, 맞죠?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성령의 열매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열매를 아신다는 겁니다. 왜요? 그가 예수님 안에 있는가 없는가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를 많이 맺는 성도들은 반드시 나타나는 행동이 있는데 다음과 같은 행동이 나타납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열매를 많이 맺는 사람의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자랑입니다. 자랑한다는 겁니다. 나 오늘 여기 취업했어 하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자랑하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의 기쁨을 아는 것을 자랑하는 거죠.
내가 예수님과 함께 교제를 하는 것이 가장 기쁘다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믿음을 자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그 믿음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사람이 된다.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열매를 맺었는데 그 열매가 맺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자랑한다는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기 때문에 열매가 자랐으니까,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기 때문에 내 열매가 이렇게 났다 하는 것을 자랑하는 거죠. 우리 갈라디아서 6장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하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이 맺는 열매를 어떤 열매라고 합니까? 어떤 열매라고 하죠? 어떤 열매일까요? 성령의 열매가 있고 성령의 열매가 아닌 것들이 있죠. 맞죠? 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죄의 열매들을 많이. 우리가 예수님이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이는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이 없이는 전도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까? 전도의 열매가 맺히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라는 그 복음을 전하면서 맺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으면 성령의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을 누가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이는 성령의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첫 열매이신 예수님이 부활하셨잖아요. 그 부활의 열매를 우리가 누릴 수가 없게 됩니다. 예수님이 없는데 어떻게 누립니까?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에게는 열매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열매 맺는 삶이 무엇인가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그의 삶은 엄청나게 괜찮은 삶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떤 삶이 됐습니까? 엄청나게 안 괜찮은 <laughs> 삶이 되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의 눈에 봤을 때. 그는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그는 가말리엘 문화 최고의 대학 엘리트 뭐 이런 사람이었어요. 뭐 하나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되죠? 가는 데마다 죽이려고 사람들이 달려들잖아요. 가는 데마다 막 돌을 던지고 가는 데마다 고발하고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의 삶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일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근데 그 일을 통하여서, 그 수고를 통하여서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그의 모든 삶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전도의 열매가 맺히게 하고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하고 첫 열매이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계속해서 전파하고 다닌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이었죠. 그 사도 바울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만 자랑하는 삶, 예수님만으로 증명되는 삶, 예수님만을 높이는 삶, 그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이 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매를 계속해서 맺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했더니 열매가 맺힌 거예요. 예수님을 전했더니 그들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교회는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 복음을 받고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있었고 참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다른 성도들과 함께 나눕니다. 다른 성도, 빌립보 교회 안에도 있겠지만 어디에도 있습니까? 빌립보 교회 다른 교회에도 있잖아요, 맞죠? 예루살렘 교회가 힘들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은 헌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지금처럼 계좌를 쏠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헌금을 모읍니다. 헌금을 모으고 모으고 모읍니다. 그들이 돈이 있습니까? 가난했어요. 이들은 가난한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 소식을 듣고 헌금을 모읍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 갈 때 그것을 들러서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죠. 그들은 다른 성도들과 함께 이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면서 흘려보냅니다. 없는 가운데 구제 헌금을 하였고 힘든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와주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삶을 통하여서 보여준 그 열매 맺는 삶을 그들의 삶에서 실제로 살아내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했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였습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삶으로 살아내는 거죠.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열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삶이 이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열매 맺는 삶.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알아가며 예수님을 통하여서 믿음의 진보가 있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걸어가는 그 삶, 내가 있는 그곳, 내가 있는 어디든지 예수님만이 높임받고 예수님만 자랑되기를 원합니다. 야, 너 교회 다닌다면서 아, 너를 보니까 좀 교회가 좀 신뢰도가 떨어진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맞죠? 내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네 보니까 아, 교회가 믿을 만한 것 같아, 이런 말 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너를 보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누가 높임을 받는 거죠? 우리가 높임을 받는 겁니까? 우리가 칭찬을 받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높여지는 것은 누가 칭찬받는 겁니까? 예수님이 자랑되는 거죠. 우리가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살라고 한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이 높임을 받고 예수님이 자랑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복음의 말을 전파하는 그 사람의 삶을 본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렇죠? 개판 5분 전으로 사는데 야, 교회 가자 하면 가겠어요? 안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오직 예수님만 자랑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랑이 오직 예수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으로 자라나고 예수님만으로 열매 맺으며 예수님만으로 증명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